조율을 통해서 두 대표팀이 모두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대. 아니 클린스만 감독님이 한국에 있는지 미국에 있는지도 모르면서 무슨 조율을 통해서 두 대표팀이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그렇죠? 여러분들 두 대표팀이 모두 웃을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정확히 압니다. 뭔지 아십니까? 이강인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이강인이란 선수가 있고 없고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선수를 원하는 그 마음만큼은 너무나도 이해가 가지만 조기 합류까지 뱉은 거는 난 너무했다라고 본다는 거야. 너무했다. 그 챔스를 앞두고 조별리그에서 쿠웨이트랑 하는데 태국이랑 하는데 강인이가 필요하다. 어 그거는 솔직히 피에스지 입장에서도 어처구니가 없을 거다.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축구가 여러분들 물론 랭킹으로 하는 건 아니죠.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타일랜드가 현재 여러분들 백십삼 위예요. 랭킹이. 타일랜드 피파 랭킹이 백십삼 위야. 그럼 피에스지 입장에서는 오 그래? 아시안게임 조기 합류해야 돼? 경기 누구랑 하는데? 타일랜드. 에헤이 장난해? 이렇게 되는 거야. 쿠웨이트 백삼십칠 위. 에헤이 뭐 하자는 거야? 이게 이제 보시면은 아시안게임 코앞인데 피에스지 차출허가 A매치 소집 때문에 골머리인 황선홍 감독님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강인 선수는 피에스지에 가가지고 시원하게 웃고 있는 거 보이시죠? 기분이 좋은 거야. 어, 일단 네이마르 형 옆에 있지. 어, 해결 잘 되면 음바페랑도 뛸 수 있지. 그리고 일단 명문 구단에 왔지. 너무나도 행복한데 또 황선홍 감독님 사진은 또 마침 이렇게 꿍해 보이시는 표정인 또 사진을 쓰셨습니다. 진짜 요런 사진 조합을 진짜 기가 막히게 또 쓰셨네요. 첫승 간절한 클린스만 감독도 내달 유럽 동행원의 계획 차질. 황선홍 아시안게임 축구대표팀 감독 항저우 아시안게임 개막을 앞두고 골머리를 앓고 있다. 남자 축구 삼 연패를 다짐하고 있지만 안팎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고 있기 때문이다. 금메달 주역이 되어야 되는 이강인은 소속팀의 허가뿐만이 아니라 아시안게임 직전에 열리는 A매치 소집 문제까지 겹쳤다. 대한축구협회 한 고위 관계자는 십이일 기자와 통화하면서 이강인은 원칙적으로 아시안게임이 아닌 축구대표팀에서 A매치 출전이 우선인 선수라며 아시안게임이 열리는 구월에도 이 부분에 견해차가 있어 노력하고 있다고 밝혔다. 위르겐 클린스만 축구대표팀 감독은 구월 A매치 기간 사일부터 십이일 유럽 원정에 이강인을 포함해 최정예 멤버로 나서겠다는 의지가 강하다. 클린스만 감독의 A매치 성적표는 승리가 없는 이 무 이 패. 역대 외국인 지도자 가운데 데뷔승이 가장 늦어진 그는 내년 일월 아시안컵의 성공을 위해선 대표팀에도 여유가 없다는 명분을 내세울 것이라고 알려졌다. 이강인뿐만이 아니라 아시안게임 참가가 확정된 정우영, 홍현석 등 나머지 해외파 일부 국내파들도 차출 대상이다. 여러분들 일단 여기까지만 우리가 봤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얘기가 뭡니까? A 대표팀이 중요합니까? 아시안게임이 중요합니까? 무조건 A 대표팀이 중요합니다. 그쵸? 황 감독님이 유월 A매치 이 연전 당시 대표팀에 양보하는 대신 구월에는 도움을 받을 것이라는 예상이 깨졌다. 클린스만 감독이 고집을 꺾지 않는다면 아시안게임 준비 플랜 자체가 어그러진다. 난 이것부터가 이해가 안 가. 여러분들, 아니 이것부터가 이해가 안 가는 게 유월 A매치 이 연전 당시 대표팀에 양보를 했대. 아니 뭐 강인이한테 꿀 발라놨어요? 뭐 강인이가 원래 무슨 아시안게임 멤버야? 강인이가 원래 뭐 언더 이십삼 뛰는 애야? 뭔 양보를 해? 이거부터가 잘못. 그러니까 이런 생각부터가 잘못된 거야. 강인이가 못 와도 이길 수 있는 플랜을 짜놓고 거기에 강인이가 합류를 했을 때 더 강해질 생각을 해야지. 어 강인이가 없어, 우영이가 없어, 현석이가 없어, 대표팀에 뽑혀서 이 걱정부터 하는 것부터가 잘못된 거야. 황선홍 감독님 자체가 여러분들 보시면 언제부터 감독을 했냐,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저는 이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러분들? 이천이십일 년 구월, 그쵸? 이천이십일 년 구월이 첫 소집이었습니다. 첫 소집. 이 첫 소집 때 강인이가 있었나요? 이 강인이 보이시나요? 물론 이거는 국내파만 소집을 한 걸 수도 있어요. 그쵸? 일단 없어. 그럼 두 번째 소집 때 한번 봅시다. 강인이, 강인이, 강인이. 이때도 뭐예요? 국내파야. 그럼 없어. 그럼 이때도 한번 봅시다. 강인이, 강인이, 강인이. 이때도 없어. 그럼 요때 한번 봅시다. 강인이, 강인이, 강인이. 이때도 없어. 그럼 요때 한번 봅시다. 강인이, 강인이, 강인이. 이때도 없어. 애초에 강인이는 이 멤버가 아니라는 거야. 근데 왜 이렇게 강인이한테 집착을 하는 거야? 아니 이천이십일 년 구월 달부터 훈련을 했으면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천이십삼 년 구월이에요. 이 년이 지났어요. 지금 이 년이. 그러니까 이 년 동안 뭘 하고 있냐는 거야. 난 진짜 이해를 할 수가 없는 거야. 이 년 동안 이 선수들을 데리고 운동을 했으면 적어도 뭡니까? 강인이 없이 내가 준결승 혹은 어디에요? 팔 강까지는 쉽게 갈 생각을 하고 이제 토너먼트에 들어가니 혹시 모를 변수가 생길 수도 있으니 그럴 때 뭐합니까? 강인이 같은 스타 플레이어, 우영이 같은 스타 플레이어, 홍현석 같은 선수들이 기용이 필요한 거지. 지금 이 나머지 선수들은 뭐가 되냐는 거야. 그쵸? 이 나머지 선수들은 뭐가 되냐는 겁니다. 저는 일단 그 부분에 있어서 이 기사를 보면서 그냥 답답해요. 너무 답답하고, 여기 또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협회도 이번 사안을 심각하게 바라보는 것은 똑같지만 최악의 사태도 각오하는 눈치다. 이강인이 클린스만 감독의 양보로 아시안게임 대표팀에 합류하는 플랜 A와 A매치를 뛰는 플랜 B 모두 살펴보고 있다. 협회 관계자는 아직 시간은 있다. 클린스만 감독과 조율을 통해 두 대표팀이 모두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다고 전했다. 아니 도대체 이 축협 요 관계자는 누구야? 나 진짜 궁금해 죽겠어. 우리 마이클 밀러 위원님 어디 가셨어? 첫 등장 멋있게 하신 이후로 나오질 않으셔. 누구야 이 관계자가 도대체. 그리고 여기서 일단 중요한 거는 뭐냐면 아직 시간은 있고 조율을 통해서 두 대표팀이 모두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겠대. 아니 클린스만 감독님이 한국에 있는지 미국에 있는지도 모르면서 무슨 조율을 통해서 두 대표팀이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찾아. 그쵸? 여러분들 두 대표팀이 모두 웃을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정확히 압니다. 뭔지 아십니까? 두 대표팀이 같이 웃을 수 있는 방법 하나가 있어요. 우리 레전드 엔리케 감독님께서 허, 어, 친구들 재밌는 고민을 하고 있구만. 어, 강인이는 우리랑 뛴다. 그리고 강인이 햄스트링이 안 좋기 때문에 구월 국가대표 A 대표팀에도 차출을 거부하고 싶다. 이야! 그러면 이제 두 분께서 허허허 황 감독 우리 괜한 싸움을 했구만. <laughs> 이렇게 되는 거야. 황 감독, 어 우리 괜한 고민을 했구만. 어 황 감독 경기 잘해보시게, 나도 잘해볼 테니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예, 이럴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지금 이강인이 햄스트링이 아직 완전히 좋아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여기서 엔리케가 이제 차출을 거부하는 순간 끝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 현재 황선홍 감독님이 이 대표팀 차출에 앞서서 여러분들 조기 합류를 원한다고 하잖아요. 조기 합류. 그러니까 난 일단 그거부터가 이해가 안 가. 아니 그러니까 좋아. 그 차라리 조별 리그를 시작할 때부터 쿠웨이트 뭐 하루 전 이틀 전부터 강인이를 데리고 가고 싶다. 아니면 쿠웨이트 삼 일 전 요럴 때 강인이를 데리고 가서 몸 컨디션도 체크하고 쿠웨이트 전부터 뛰기겠다. 이러면은 그나마 그 마음이 이해가 되겠거든. 근데 구월 초부터 조기 합류라니 뭐 무슨 말이야 그게. 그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이기적인 거라고 나는 생각을 해요 여러분들. 조기 합류, 당연히 조기 합류를 시키고 싶은 건 모든 감독의 마음은 똑같을 거야. 근데 반대로 그냥 쿨하게, 야 강인아, 감독님이 너 꼭 면제 시켜주고 싶다. 근데 강인아, 너 지금 피에스지에도 적응도 해야 되고 햄스트링 나간 지도 얼마 안 됐으니 강인아 A 대표팀도 가지 말고 너 그냥 피에스지에서 경기 뛸 거 뛰고 A 대표팀 기간에 햄스트링 제대로 회복해서 거기서 챔스 일정까지 마치고 세미 어? 조별리그는 시원하게 통과해 놓을 테니까 야 팔 강부터 보자. 이렇게 탁 전화하고 끊어야지 그냥. 어? 그 다음에 강인이한테 연락이 오나 안 오나 기다려야지. 그게 맞지. 야, 좀 이게 맞지. 그래야 강인이도 어 감독님 너무 좋은 아이디어 같습니다. 어 저 대표팀을 생각해보니까 안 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비행기를 오래 타고 왔다 갔다 해서 또 두 경기 또 클린스만 감독님은 구십 분 내내 오른쪽 윙에 이제 놓고 이강인이 계속 히히 히히 하면 막 또 잔디 또 머리에 잔디까지 닿다가 올라와야 되는 상황 많이 나오고 이러면은 햄스트링이 아프잖아. 어 근데 또 다시 비행기를 타고 돌아가야 돼. 그럼 비행기 타고 또 아홉 시간을 가. 또 피에스지 도착하자마자 또 엔리케 감독님이 야 this is Champions League boys, 어? Pues puedo pasar la lista Champions League 라 이러면서 또 챔피언스 리그 뛰어야 된대. 그럼 뭐해? 또 뛰어야 돼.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 아시안 게임 갈 때쯤이면 엉덩이 아래가 아프단 말이야. 요 엉덩이 바로 아래가 땡겨오기 시작해요. 근데 어디까지 가야 돼? 또 중국까지 가야 돼. 파리에서 중국 직항은 있나? 있, 있겠죠. 그러면은 파리에서 또 중국까지 가. 또 먼 비행을 해야 돼. 당연히 그러면은 햄스트링이 살아남질 않아요. 그러면 아시안 게임에 갔어. 좋아. 거기까지는 좋아. 좋았어. 진행시켰어. 근데 아시안 게임에서 메달을 땄어. 내 햄스트링이 살아남지 않았어. 데브라이너 지금 보시면 아시잖아요. 햄스트링이 챔스 결승 전부터 아팠는데 그게 이렇게 시간이 지나고 나서도 지금 사 개월 동안 햄스트링 나간 거 보면은 여러분들 이 햄스트링이라는 게 얼마나 위험한지 느끼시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진짜 조기 합류에 대한 이야기는 지도자 입장인 나로서는 솔직히 이해가 안 가. 아 솔직히 지도자 입장에서 마음은 이해가 가거든요. 이강인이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이강인이란 선수가 있고 없고 차이가 워낙 크기 때문에 이 선수를 원하는 그 마음만큼은 너무나도 이해가 가지만 조기 합류까지 뱉은 거는 난 너무했다라고 본, 본다는 거야. 너무했다. 그리고 그냥 나는 그래요. 저는 뭐가 있냐면 그냥 이강인 선수가 그냥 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지금 이거는 축구협회가 막 조율을 하고 황 감독님이 클린스만 감독님한테 Hey 미스터 클린스만, 강진리, I need 강진리 이거 할 때가 아니야. 그냥 강인이가 아시안게임을 가서 조기 합류를 하고 싶은지, 아니면 강인이가 A 대표팀 뛰고 조별리그 끝나고 합류하고 싶은 건지, 조별리그부터 합류하고 싶은 건지 강인이한테 먼저 물어봐야지. 이게 둘이 조율을 했어. 근데 강인이가 감독님 저는 A 대표팀 갔다 가겠습니다. 그럼 분위기만 안 좋아지잖아. 강인이랑 먼저 얘기가 되고, 그럼 강인이가 얘기가 돼야 뭐합니까? 강인이가 또 피에스지 가가지고 이야기를 하잖아. 강인이도 피에스지 가가지고 이야기를 하잖아. 아, 이 감독님 저 군 문제가 걸려 있습니다. 제가 요것만 합격이 되고 요 조별리그 이후에만 가가지고 제가 군면제만 받고 오면 햄스트링이 안 아플 것 같습니다. 엠버지 한번 보내주이쇼. 에, 요거 하는 순간 제가 앞으로 남은 사 년, 삼 년 계약 동안 너무 편하게 뛸 수 있다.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또 엔리케도 아, 뎀벨레도 왔겠다. 그래 갔다 와라. 이렇게 된다는 거야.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근데 일단은 왜 이 두 감독님이 이강인을 가지고 먼저 이러고 있는지 난 이해를 할 수가 없다는 거지. 일단 강인이가 먼저 어디를 합류하고 싶은지가 중요하고요. 그쵸? 그 다음이 뭐가 필요합니까? 이강인이 피에스지에서 허락을 받아서 언제부터 갈 수 있는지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다. 요거를 말씀드리고 싶었던 겁니다. 지금 너무 순서가 잘못됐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 두 분께서 내가 봤을 때 사실 이 두 분도 아니야 여러분들. 황 감독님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지금 클린스만은 아무 생각이 없습니다. 클린스만 감독님은 손흥민 직관 가고 양현준 직관 가고 그냥 이 선수들 직관 다니면서 그냥 흐뭇해하고 계실 것 같아요. 여행하면서 토트넘 팬이랑 사진도 찍고 막 내가 한때 토트넘의 전설이었다 이러면서 클린스만 감독님은 그냥 아우 저 아이씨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저 감독은. 어? 아니 당연히 A 대표팀이 먼저지 무슨 아시안게임 얘기를 하고 있어. 어? 아시안게임이 높아, 아시안컵이 높아. 아시안컵이 높잖아. 그럼 나도 이제 아시안컵까지 몇 경기가 안 남았는데 무슨 배려 같은 소리를 하고 있어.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이 클린스만 감독님은. 여러분들 클린스만 감독님은 지금 자기 목숨줄도 위험하고 아, 본인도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조별 예선이나 다름이 없는 거야. 자기한테는 이 지금 경기들이 조별 예선이고 친선 경기들이 단순한 친선 경기가 아니라 아시안컵을 앞두고 몇 경기 안 남은 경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친선 경기다라고 볼 순 없다는 겁니다. 당장 일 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자기가 하고자 하는 축구, 그 축구를 입혀야 되는 시기고 국가대표는 소집 자체가 적고 훈련을 같이 많이 못하기 때문에 아시안컵을 앞두고 이거 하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여론이 안 좋은 건 황 감독님은 여론이 안 좋은 지 꽤 오래됐죠. 왜냐면 막 고재현 선수를 수미에 띠끼고 홍현석이랑 이강인 띠끼면서 일본한테 막 삼 대 영으로 지고, 그리고 뭔가 제대로 된 팀의 전술이 없어 보였기 때문에 황 감독님에 대한 여론은 안 좋았어요. 근데 클린스만은 처음에 여론이 안 좋았는데 본인의 인터뷰 스킬로 여론이 굉장히 좋아졌었습니다. 근데 이토록 여행을 좋아하는지 아무도 예상할 수 없었다라는 거지. 이렇게까지 여행을 좋아할 줄이야. 그러면서 지금 대략 난감한 상황이 돼버리면서 여론도 안 좋아지고 있다. 그래서 여론이 두 분 다 지금 별로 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결정은 누가 하냐? 강인이가 해야 되는 거예요. 강인이가 그냥 결정을 하면 끝나는 겁니다. 지금 누가 결정을 하고 누가 나를 내달라, 누가 지금 먼저 가져가겠다, 이 싸움이 아니라 강인이가 일단 햄스트링이 괜찮은지, 강인이가 소화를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피에스지에서 내줄지 안 내줄지 이거부터 걱정을 해야지, 지금 가는 거는 말이 안 되고 구월 달엔 심지어 챔스까지 있어요. 그 챔스를 앞두고 조별리그에서 쿠웨이트랑 하는데 태국이랑 하는데 강인이가 필요하다. 어 그거는 솔직히 피에스지 입장에서도 어처구니가 없을 거다. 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축구가 여러분들 물론 랭킹으로 하는 건 아니죠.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일랜드가 현재 여러분들 백십삼 위예요. 랭킹이. 하일랜드 피파 랭킹이 백십삼 위야. 그럼 피에스지 입장에서는 오 그래? 아시안게임 조기 합류해야 돼? 경기 누구랑 하는데? 타일랜드. 에헤이 장난해? 이렇게 되는 거야. 쿠웨이트 백삼십칠 위. 에헤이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백 위권 안에도 못 든 팀들이랑 뛰는데 지금 강인이 달라는 거야? 화나는 거야. 엔리케도 빡치는 거야. 얘기를 들어보려다도 귀 닫겠어. 나였어도, 아 내가 피에스지 감독이고 내가 한국 감독이어도 귀 닫을 것 같아. 내가 그럼 전화를 하겠지, 공손하게. 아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맞죠. 강인이 필요하시죠. 근데 감독님 그 상대가 쿠웨이트고 상대가 태국인데 감독님 저는 지금 레알 마드리드랑 뛰고 막 인터밀란이랑 뛰어야 되는데 감독님 맞는 겁니까? 감독님? 감독님 잘 안 들리는데요 감독님? 여보세요? 어 여기 와이파이가 잘 안 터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끊는 거예요. 이렇게 끊는 거야. <laughs> 이렇게 전화가 <laughs> 끊기는 거야. <laughs> 뭐 더 필요가 없어. 와이파이가 안 돼요 프랑스가 잘. 어 그 다음부터 이제 전화가 계속 와. 그럼 이제 뭐 해야 돼? 아 프랑스에 소매치기가 많아가지고 <laughs> 핸드폰을 도난당했다. <laughs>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그래가지고 제가 통화를 못한다 한동안. 어 죄송하다. 어 페이스북 메시지 남겨주시면 그 제가 인터넷이 될 때 답장 드리겠다. <laughs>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쨌든 어 말이 안 되는 거다. 조기 합류는 일단 말이 안 되고, 이거는 제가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이야기했잖아요. 아시안게임에서 우리가 누구랑 뛰게 될지 결정이 되기 전부터 그냥 이거 아시안게임이라는 이유 자체로 그냥 이강인 선수는 무조건적으로 사 강이나 팔 강부터 불려야 된다. 어 이렇게 제가 계속해서 얘기를 했었죠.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무조건 팔 강이나 사 강부터지 조별리그부터는 말이 안 된다. 근데 조별리그부터도 아니라 조기 합류 진짜 말이 안 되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국대를 클럽에서 차출을 거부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국대는 의무 차출인데 만약에 이강인이 구월 전에 계속 게임을 뛰다가 햄스트링이 계속 안 좋, 안 나아. 그냥 이 상태로 계속 뛰어. 그러면 국대 기간에 오히려 햄스트링 보강을 하기 위해서 엔리케가 국가대표한테 이야기를 해서 아, 강인이 햄스트링 부상이다. 햄스트링이 안 좋아서 못 간다. 이렇게 얘기하면 못 가는 거예요. 구월 A매치도. 그래서 구월 달에 쉬고 차라리 아시안게임 조별리그부터 보내주겠다. 이렇게 하면 그렇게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부분은 아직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저는 아까도 여러분들에게 이 말씀을 드렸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이강인 선수가 구월 A매치도 안 갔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말하면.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구월 A매치도 그냥 안 갔으면 좋겠고, 구월 A매치 기간에 햄스트링 보강을 좀 더 제대로 하고 치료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받아서 아시안게임 팔 강 이럴 때 합류를 그냥 하는 루트로 가는 게 그냥 제일 좋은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요게 제가 봤을 때는 축구 선수 입장에서 제일 좋은 베스트 시나리오다. 우리가 김민재 선수만 봐도 여러분들 느끼지만 김민재 선수도 지난 그 친선 경기가 끝나고 뭐라고 했습니까?